한국 축구대표팀과의 경기를 치르고 일본으로 향하는 네이마르가 한국 팬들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네이마르는 삼 일 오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포르투갈어로 고마워요 한국이라는 인사말을 남겼. 이와 함께 네이마르 감사해요 라는 감사 인사도 전했다. 네이마르는 앞서 브라질 축구대표팀이 남산타워를 방문했을 당시 일부 팬들이 네이마르를 부른 애칭이. 이천이 한일 월드컵 사강 신화의 지휘자인 거스 히딩크 감독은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에 나설 국가대표팀이 세계 최강 브라질과의 평가전 대패를 약으로 삼아 본선에서 선전하기를 기원했습니다. 히딩크 감독은 삼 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케이에프에이 지도자 콘퍼런스의 대담에 참석한 뒤 취재진을 만나 브라질은 세계적으로도 무척 강한 축구를 하는 나라다. 친선 경기를 통해 한국 대표팀이 많이 배웠기를 바란다며 좋은 경험이 됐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이 월드컵 이십 주년 행사에 참석하고자 지난달 말부터 국내에 머무는 히딩크 감독은 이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한국과 브라질의 친선 경기도 직관했습니다. 히딩크 감독은 이날 대담에서 이천이 월드컵 준비 과정을 되짚으면서 영 대 오 대패를 당했던 프랑스와의 경기를 비롯해 강한 상대와의 평가전을 치른 게 본선에서 사 강 진출을 이루는 밑거름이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벤투호의 이번 브라질전 패배도 그런 기능을 하리라 기대했습니다. 히딩크 감독은 월드컵에선 특히 골대 주변에서 조금이라도 방심한 채 경기하면 위험한 실점이 일어날 수 있다. 어제도 그런 장면이 종종 있었는데 팀 전체적으로 많이 배우고 이를 토대로 본선을 잘 준비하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그 와중 경기가 끝난 후 네이마르가 한국과의 경기가 끝난 뒤 한 발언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브라질이 한국을 이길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손흥민이라는 것이었는데요. 네이마르가 에스엔에스에서 팔로우하는 영광을 거머쥔 유명한 브라질 축구 전략가의 글에 네이마르가 좋아요를 누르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브라질전은 벤투호의 민낯이었다. 수비가 불안하고 일 대일 대결에서 밀리고 후방 빌드업은 통하지 않았다. 손흥민은 걸출한데 그의 능력을 살릴 상황을 만들지 못한다. 그런데 생각해보자. 이미 우리가 알고 있던 문제들이다. 바깥에 있는 우리가 알 정도이니까 파울루 벤투 감독과 코칭 스태프도 당연히 인지하고 있을 것이다. 손흥민은 돋보이는 존재다. 혼자 서 있기만 해도 상대가 위협을 느낀다. 상대가 손흥민만 막으면 돼 라고 생각해도 이상하지 않다. 하지만 토트넘 홋스퍼의 손흥민이 그대로 벤투호에서 재현되긴 어렵다. 국가대표팀은 소속팀처럼 매일 훈련할 수 없다. 구성원의 기량도 차이가 난다. 지금 당장 토트넘에서 주전으로 뛸 수 있는 한국 선수가 몇이나 될지 상상해보면 두 팀의 격차를 쉽게 가늠할 수 있다. 월드컵 전까지 벤투 감독은 손흥민의 능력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방법을 고민해야 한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지만 벤투호에서는 득점력뿐 아니라 공격 빌드업 연결, 패스시야, 개인 볼캐리 등 거의 모든 면에서 가장 뛰어나다. 손흥민에게 슈팅 기회를 만들어줄 전체적 능력이 부족하다면 소속팀과 아예 다른 역할을 수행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런 케이스는 적지 않다. 축구 변방 스타 중에는 이런 케이스가 드물지 않다. 맨체스터 시티의 풀백 올렉산드르 진첸코와 레알 마드리드 센터백 다비드 알라바는 각자 국가대표팀에서 플레이메이커로 뛴다. 앞에서 고립되느니 뒤에서 볼터치 횟수를 늘리는 편이 나을지도 모른다. 브라질 국민들은 자국 대표팀의 완승에도 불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경기 전 남산에 오르고 놀이동산에 가고 강남 클럽에서도 실컷 놀았던 브라질이었지만 한국을 상대로 실력차를 증명했다.
브라질 에스타당은 경기 후 한국과 같은 라이벌이 삼십 팀이 더 있어도 브라질은 카타르에서 육 위를 할 것이다. 해선 안 된다면서 경기는 아름답고 보기에도 좋았지만 팀 향상에는 거의 쓸모가 없었다고 브라질과 아시아팀과의 평가전에 대해 무용론을 펼쳤습니다. 그러나 네이마르는 손흥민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한 명의 팬으로서 좋아한다고 표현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손흥민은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는 브라질 선수들과 인사를 나누러 원정팀 라커룸을 찾아갔습니다. 거기서 네이마르와 만나 유니폼을 교환했습니다. 네이마르도 곧장 이 사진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리면서 손흥민의 계정을 태그했는데요. 그러면서 손흥민을 향해 정상급 기량을 지닌 에이스를 뜻하는 크랙이라고 지칭하며 박수를 치는 이모티콘을 붙였습니다. 손흥민 선수와 네이마르 선수의 접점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한국 축구대표팀 간판 손흥민이 리오넬 메시 등 세계적인 선수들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한 적이 있습니다. 국제축구연맹 피파는 손흥민을 가운데 세운 카타르 월드컵 공식 에스엔에스 메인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과거 영상 자료 제작 콘텐츠와 경기 생중계 등을 볼 수 있는 피파 플러스를 론칭하면서 메인 모델로 손흥민을 정중앙에 내세운 것입니다. 손흥민은 메시, 네이마르, 킬리앙 음바페 등과 함께 모델로 등장했습니다. 한국의 캡틴인 손흥민이 세계적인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손흥민은 지난달 삼십 일 공개된 카타르 월드컵 공인구 알리을라의 대표 모델로 메시와 함께 등장한 적도 있습니다. 또 벤투호의 월드컵 본선 진출이 확정됐을 때도 한국 대표로 손흥민의 사진이 피파의 공식 에스엔에스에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에게 아주 좋은 소식이 하나 들렸습니다. 손흥민의 토트넘 동료이자 브라질 출신 선수인 에메르송 로얄은 이날 오전 현지 매체 이에스피엔 브라질 인터뷰에서 손흥민이 네이마르의 팬이라며 네이마르에게 한국과 경기가 끝나면 손흥민과 유니폼을 교환하라고 전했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어 손흥민이 내게 네이마르가 날 알까 하고 묻자 당연히 안다고 답했다며 손흥민에게 내가 그를 보고 감탄하는 것처럼 네이마르도 너를 그렇게 봐. 너도 축구 스타라고 말해줬다고 덧붙였습니다.